자, 이십일 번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거 봐. 다음 그림과 같이 점 P가 영, K야. X축에 평행한 직선이 X축에 평행한 직선이 Y는 에이엑스와 Y는 이엑스의 점과 만나는 점을 A하고 B라고 그랬어. 오피에이. 자, 삼각형 오피에이. 얘의 넓이하고 오에이비. 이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뭐냐? 삼 대 이라고 그랬지. 네? 그럼 여기 봐봐. 리원아. 우리 중학교 나왔잖아. 우리가 중학교 때 이렇게 높이가 일정해. 네? 높이가 일정할 때 삼각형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넓이의 비는 뭐하고 똑같냐? 길이의 비하고 똑같잖아. 네? 에스 원 대 에스 투는 M 대 N이라고 배웠죠? 맞지? 그러면 지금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의 넓이가 삼 대 이라는 소리는 높이가 일정하니까 이 길이의 비가 삼 대 이라 이 소리지. 느껴져요? 느꼈나요?
네.
음. 근데 리온이 싸우다가 싸우면서 왔어. 왜 눈이 이렇게 부었어? 너 라면 먹었냐?
아니요.
뭐 이렇게 너 눈, 눈 부은 거 처음 본다. 어,
원래 아침에 부어요.
원래 아침에 부어있어?
네.
그러면서 점점 오후에 갈수록 풀리는 거야?
네.
어, 신기한 체질이네. 자, <laughs> 이거 봐. 이때 상수 A에 대하여 A의 여섯 제곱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 그럼 여기 봐봐. 그럼 이 좌표를 내가 A라고 할게. 네? 이 좌표를 B라고 그러면, 자, A 대 B가 어떻게 되는 거냐? A는 삼이고 B가 뭐 돼버려? 오 된다 이 소리네. 쌤 A가? 어? 그럼 여기서 삼 비는 뭐가 똑같냐? 오 에이니까 B는 뭐가 똑같아? 삼분의 오 에이하고 똑같지? 나 이걸 A라고 놓지 말지. A라고 놓지 마. 여기가 A의 X제곱이니까 다른 문자로 쓸게.
여기를 P라고 놓고 여기를 Q라고 놓자. 됐어? 그러면 P 대 Q가 삼 대 오지. 삼 대 오. 얘가? 이렇게 하면 오피가 삼 큐니까 P가 오분의 삼 큐네. <clears throat> 됐죠? 자, 점 A의 좌표는 뭐가 되는 거냐? 점 A의 좌표는 P, A의 P제곱이고, 점 B의 좌표는 Q, 이의 Q제곱이죠. 오케이? 그런데 여기서 또 알아야 될 게 뭐냐? 에이피제곱하고 이의 Q제곱은 똑같죠? 뭘로 똑같냐? K로 똑같대, 그렇지. Y좌표가 다 똑같으니까. 됐어요? 응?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는 뭘 구해야 돼? A의 여섯 제곱을 구해야 된다, 소리야. 이해 갔나요? 음. 자, 이제 좀 생각 좀 해보자. P가 오분의 삼 큐하고 똑같아. 그러면 Q 자리에다가 <clears throat> Q는 삼분의 오피지. Q는 삼분의 오피니까 자, A의 P제곱하고 이의 삼분의 오피의 제곱이 똑같아요. A의 여섯 제곱의 값을 구하고 있어. 이게 K로 똑같은데 다른 건 주어진 게 없어요. 삼 대 이다. 어. 자, 그럼 여기서 여기 봐봐. A의 P제곱이 이의 삼분의 오피 제곱하고 똑같고, 그럼 여기서 A는 뭐하고 똑같냐? 이의 여기다 P분의 일을 곱하고 여기다 P분의 일을 똑같이 곱하면 이의 삼분의 오제곱하고 똑같아, 이 소리지. 맞죠? 이해갑니까? 어? A가 A랑 똑같다, 이 소리야. 음. 그러면 A의 여섯 제곱은 뭐가 되는 거냐? 이의 삼분의 오제곱이 여섯 제곱이겠죠. 그럼 이의 뭐가 돼버려? 열 제곱이네. 천이십사가 돼버린다, 이 소리지.
어? 근데 내가 이거 잘 풀었나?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 잠깐만. 맞는데? 근데 이렇게 숫자가 이렇게 커? 근데 뭐 잘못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오피에이 삼 대 오에이비 이. 길이가 삼 대 이. 잘했고. P 대 Q 삼 대 오 잘했고. Q는 삼분의 오 P 잘했고. P, A의 P제곱 Q, E의 Q제곱 A P제곱하고 A E의 Q제곱하고 똑같아서 이러면 안 되는데? A가 왜 이렇게 커? 맞는데? 신기하네. 잘못한 게 없는데? <clears throat> 응? 맞아? 이해 갔어? A가 큰 게 아니잖아. A는 이의 삼분의 오 제곱인데 A의 여섯 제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의 열 제곱 맞죠? 이해 갑니까? 괜히 선생님이 지금 여기가 이 지수에 이게 이건 줄 알았어. 이해 갔지? 지금 선생님 설명 이해가 이거? Everybody good people 루이비통. 요새 청수고에서는 뜨는 메이커가 뭐냐? 애들 입는 옷 메이커 중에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리오나 쌍용고에서는 뜨는 메이커가 뭐야? 요새 애들 많이 입는 게.
많이 입는 거요?
어.
애들 아디다스 집업 많이 입어요.
아디다스?
집업.
집업을?
네, 막 초록색이랑 남색이랑.
아, 오리지널?
네.
어. 선생님 맨날 그거 다 모았었는데. 교대 다녔을 때. 아디다스 오리지널. 나라별로 다 있었다. 한 사십 몇 벌 있었나?
지금은 안 맞아요.
지거 그거 그대로 있으면 현서 엄청 좋아했을 텐데.
그걸 어떻게 입어요? 뚱뚱한
없어서 못 입어 임마.
너무 커요.
여자애들 그, 그거에 스냅백에다가 딱 신으면 이쁜데. 아리지널은, 오, 아, 아리지널이네. <laughs> 아디다스 오리지널은 <laughs> 헤리티지가 있어서. 아, 그거 요새 다시 유행이야? 삼성?
그거랑 카고 바지.
그래서 어, 요새 애들 진짜 남자들 왜 이렇게 다 이, 이, 이 스타일만 입더라.
아, 맞아.
아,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요.
아이, 뭐 이런, 이런 바지 스타일이잖아.
이 스타일이 뭔데요?
응?
네?
짧아가지고 막 이렇게 쭉 이렇게 펑 터지는 거.
아,
서울 갔더니 얘들 다 그렇게 입고 다니던데. 핫바지처럼. 아, 키 작은 애들이 그렇게.
조거 팬츠? 거기 양말 올려입고.
어.
아, 조거 팬츠.
아, 조거 팬츠 양말 올려 입는 거?
네.
그건 용곡리 애들이나 그렇게 입지.
네? 불당로에서 그렇게 입는데.
아, 용곡, 용곡리하고 불당리 애들.
그렇게 나누지 마세요. 똑같으니까.
어,
불당리 애들 지는 낮아요.
떨어져. 천안 애들 진짜 옷 못 입는 거야. 어. 아디다스가 다시 유행이야? 아디다스 다시 한번 시작해봐.
네.
자, <clears throat> 자, 다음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이 로그 이엑스의 그래프의 위에 한 점 A를 지나고, 자, y는 이의 x 마이너스 삼 엑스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B, B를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 A에 만나는 점을 D, C 이렇게 됐어. 에이비의 길이하고 비디의 길이가 이일 때 삼, 사각형 에이비씨디 얘의 넓이를 구하래. 이런 문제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어? <clears throat> 너가 두 개로 나눠서 풀던지, 알겠어? 중요한 건 뭐냐면 점의 좌표만 잘 찍으면 돼. 자, A의 X좌표를 A라고 놓자. 네? 그러면 어디 위에 있는 점이냐? 여기 위에 있는 점이잖아. 이 로그 이엑스, 이에이겠지? 이거는 이해가? 네? 그러면 얘는 뭐가 똑같냐? 점 B의 Y좌표는 이거란 말이야. 그럼 얘의 X좌표를 내가 B라고 놓을게. 그럼 얘는 어디 있는 좌표냐? 여기 위에 있는 새끼지. 그러면 점 B의 좌표는 뭐가 되냐? 일단은 B, 이의 B 마이너스 세제곱이란 말이야. 됐어? <clears throat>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이 로그 이에이하고 이의 B 마이너스 세제곱하고 높이가 똑같다 이 소리야. 쌤 A가. 그지? 그럼 다시 이 점 D의 좌표는 뭐가 되냐? D는 점을 찍어 B, 이 로그 이의 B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가 지금 이 로그 이의 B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봐보자. 얘를 C라고 놓으면, 얘를 C라고 놓으면 점 C의 좌표는 뭐가 되냐? C, 이의 C 마이너스 세제곱이 된다, 이 소리지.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로그 이의 B하고 이의 C 마이너스 세제곱하고 똑같다, 이 소리야. 오케이? 여기 Y좌표가 똑같아야 되니까. 여기까지 내가 이제 알 수 있는 정보지? 이건 이해가? 음. 그럼 얘 봐봐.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먼저 봐볼게. 로그 이의 A는 뭐야? 이의 B 마이너스 네 제곱이고 로그 이의 B는 이의 C 마이너스 네 제곱이라고. 오케이? 그래요. 그런데 무슨 관계라는 게 하나도 주어져 있지 않네요. 예, 예. 이것도 아니고요. 하나도 뭐가 주어지지 않았고. 아, 나왔구나. 이게 깜짝이야. 이게 없어서 문제를 못 풀 뻔. <laughs> 감사합니다. 에이비하고 비디의 길이가 이라고 그랬지? 네? 그럼 에이비의 길이는 뭐냐? 비 마이너스 에이가 이네. 맞지? 비디. 얘의 길이도 뭐야? 비디의 길이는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 이 로그 이의 B에서 이 로그 이의 A를 뺀 게 이가 된대. 그렇지? 얘가? 여기까지 보여? 어. 일단은 얘의 넓이는 일단 하나 구했어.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잖아. 거기에다가 이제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가 이고 여기만 구하면 되는 거지. 예? 그럼 여기서는 C 마이너스 B만 잘 구해주면 된다, 이 소리죠.
자, 그럼 여기서 봐보자. B 마이너스 A는 이고요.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이로 나눠주면 로그 이에 비해 로그 이의 A가 일이니까 로그 이의 A분의 B가 일이지. A분의 B는 이입니다. B는 이에이예요. 그쵸? B는 이에이니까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A가 이가 되네. 맞죠? 어? B는 사가 되고요. A가 이고 B가 사입니다. 됐나요? 오케이? 그럼 여기서 뭘 구할 수 있습니까? B는 사를 여기다 대입하면 이는 이의 씨 마이너스 사여서 일 제곱이니까 씨 마이너스 사가 일 돼서 C는 뭐가 되냐? 오가 된다 이 소리지. C가 오. 그럼 여기서 C 빼기 오, 오 빼기 사를 하면 끝났죠? 이해 갔어요? 그러면은 요렇게 주어지면 이 더하기 일이네. 넓이는 삼. 됩니까? 정리 마세요. <clears throat> 아디다스의 시대가 다시 돌아오다니. 항상 이렇게 돌아가. 아디다스 왔다가 다시 나이키에 다 밀렸다가 나이키가 좀 했다가 아디다스 다시 돌아오고.
근데 운동화는 아직도 나이키인데.
운동화는 나이키를 따라갈 수가 없지. 세계 최고의 메이커는 나이키야. 쌍용고가 그게 유행이구나.
저희도 유행인데요.
아디다스가?
음, 많이 입어요.
오리지널로? 근데 왜 리온이는 안 입어? 오리지널?
네, 너무 많이 입어서요.
아, 리온이는 너무 많이 입으면 안 입어?
네, 겹치는 거 싫어요.
아, 그렇구나. 독보적인 또 그게 있네, 리온이는. 손에는 옷을 살 때 기준이 뭐야?
편한 거.
네, 편한,
딱 손에 잡혀.
정말 빵선애가 다 와. 빵빵 빵빵 선애 빵빵.
편한 게 최고예요.
저는 인생 이 회차잖아요.
어? 옛날에 상미가 준 옷 아니야? 응? 그지? 응?
어, 맞아.
아, 어?
우리 학교 요즘도 우리 학교 교장쌤이 우리 삼 학년 포기해갖고 우리 예산 <laughs> 절반으로 줄이고 그 절반 일 학년한테 줘.
어, 청수고?
네.
지금 삼 학년들이 개빠가들이야?
생기부 보고 이건 아니다 싶어갖고 일 학년한테 몰빵했대요.
어, 그래?
일 학년에 이번에 공부 잘하는 애들 좀 들어가갖고
엄청, 어.
대박.
<clears throat> 이건 정리하다 모르겠으면 얘기해.
그냥.
이번에 교장이 바뀌었거든.
했어?
이번 연도에. 그 교장이
정리 다 끝난 거야?
영상 보고 와요.
우리 생기부 보고 얘는
뭐라고?
영상.
영상 보면 돼?
그랬대.
확실히 이해는 가?
네.
어. 자, 그럼 이십삼 번 봐볼게. 영상 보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나? 자, 함수 y는 에프엑스 그래프가 다음 그림같이 세 점 이, 영, 사, 영, 영 콤마 팔을 지나 에프엑스를 구할 수가 있지, 식을. 일단 최고차항 A에 이, 이하고 사를 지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사인데 얘가 지금 영 콤마 팔을 지나지. 그럼 팔은 대입하면 팔 에이지. a는 일이죠. 그럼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로그 이의 에프엑스가 삼을 만족시키자. 봐봐. 로그 이의 에프엑스가 삼보다 작거나 같대. 그럼 일단 중요한 게 뭐냐면 에프엑스가 지금 어디에 있냐? 진수 조건이잖아. 에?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사는 일단은 영보다 커야 돼. 됐어? 진수 조건. 그럼 x는 일단은 사보다 크고 x는 이보다 작아야 되고, 그 다음에 얘는 뭘 풀어준 거야? 로그 이의 에프엑스가 로그 이의 팔이지, 삼은? 응? 그럼 부등호 방향이 밑이 일보다 크니까 그대로고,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사는 팔보다 작거나 같다. 이걸 풀어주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팔이 팔이니까 지워지고 x 곱하기 x 마이너스 육 이렇게 돼서 x는 영보다 크거나 하고 육보다 작거나 같다 이 소리죠. 됐습니까? 어? 그러면 얘랑 얘랑의 교집합 영에서 육까지고 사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 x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고 x는 사보다 크고 육보다 작거나 같지? 예? 그럼 여기에 있는 정수는 뭐하고 뭐야? 영하고 일이고 여기에서 정수는 오하고 육이 된다 이 소리죠. 영, 일, 오, 육. 이해갔어요?
얘가? 얘나? Everybody goes 보은 루이비통
노잼.
발렌티노
노잼.
에르메스 알렉산더 맥퀸 꼼데가르숑.
뭔가 하기 싫은데.
뒤질래?
<laughs>
하기 싫은 걸 잘해야지.
그러게요.
짱구처럼 얘기하지 마. <laughs> 뭐고 짱구처럼 하지 마. <clears throat> 했어?
네.
확실히 이거 정리가 잘 되지?
네.
이십이 번 다시 한번 선생님 정리해줄게. 이거 정리했어?
네.
이해가? 이십이 번은 <clears throat> 길이가 나와 있으니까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 여기서 좌표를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라고 놓고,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여기 위에 있는 점이니까 이 로그 이의 A고, 이 점의 좌표의 Y좌표는 어디 위에 있어? 이 로그 이의 B고. 맞지? 얘가? 여기까지 먼저 표현할게. <clears throat> 우리가 문제에서 지금 에이비의 길이가 이라고 했으니까 B 빼기 A가 뭐가 돼? 이지. 그다음에 이 길이도 이라고 주어졌어. 이 로그 이에 비해서 이 로그 이의 A를 뺀 게 이가 된다, 이 소리지. 길이가 주어졌으니까. 네? 여기서는 이로 나눠주면 로그 이에 비해서 로그 이의 A는 일이니까 로그 이의 A분의 B가 일이지. 그럼 A분의 B는 뭐가 돼? 이가 돼서 B가 이에이란 말이야. 그래서 얘하고 얘를 연립하면 A가 이고 <clears throat> B가 사라는 게 나와버려요. 됐어? 네?
그러면 이제 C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 봐봐. C는 뭐냐면 이 점의 좌표는 뭐가 되냐? C, 이의 C 마이너스 세제곱인데 여기 y좌표하고 여기 y좌표하고 똑같아야 되지. 이 로그 이의 b가 이의 c 마이너스 세제곱하고 똑같아. B가 사잖아. 이 로그 이의 사가 이의 c 마이너스 세제곱 돼서 얘는 이의 제곱 돼버리네. 그래서 얘가 이의 c 마이너스 세제곱인가? 맞지? 그럼 여기서 c는 뭐가 돼버려? c 마이너스 삼 이하고 똑같으니까 c는 오가 된다, 소리죠. 됐어요? 그럼 이제 A, B, C 다 구했잖아. 됐죠? 여기까지 얘가? 그럼 이제 넓이 구하자. 얘의 넓이는 어떻게 돼? 이건 다 주어졌잖아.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렇게. 거기에다가 더하기 이분의 일에 요 길이는 이지. 요 길이가 뭐야? C에서 B를 빼면 오 빼기 사잖아. 됐어? 그래서 이렇게 주어주면 이 더하기 일 돼서 삼. 이건 이제 정리 끝났지? Everybody Gucci 루이비통 너는 나는 구찌 구찌 루이비통.
네.
다 됐어요? Everybody Gucci 구찌 구찌 루이비통.